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거룩한 주일을 보내고 우리 월요일 아침입니다. 이 월요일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냉천골의 아침 말씀 묵상을 갖도록 하십시다. 우리에게 시간을 주시는 하나님, 오늘도 한날을 살아갈 수 있는 넉넉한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 말씀 묵상하면서 지금 살펴보는 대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고 주의 은혜를 누리는 그런 복된 성도들 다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우리가 에베소서 6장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해야 될 것을 생각하고 있어요. 그 내용들을 이제 차근차근 살펴볼 건데요. 우리 모두가 영적으로 준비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5장 8절부터 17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5장 8절에서 17절 말씀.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두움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아멘. 이제 영적 전쟁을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는데, 자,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라는 것을 생각해 보십시다. 지금 우리는 영적 전쟁의 부름을 받고 있는데, 오늘날 이 교회들, 세계 모든 대부분의 교회들과 우리 성도들이 가장 실패하는 영적 싸움의 모습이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 아무런 싸움도 없고 갈등도 없고 아픔도 없고 그냥 가만히 앉아서 내가 원하는 것이 다 이루어지면서 잘 먹고 잘 사는 것, 그것이 좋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것이 축복이다라는 거짓된 논리에 빠져 있는 겁니다. 뭐 남편이 돈 잘 벌어오고, 요새는 아내들도 돈 잘 벌고, 아이들 무탈하게 원하는 대로 잘 되고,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입니다. 그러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되면 이것이 행복이다, 예수 믿어서 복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한국 교회를 병들게 했던 아주 잘못된 말 중에 하나가 장로 되고 뭐 3년이면 복받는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했어요. 물론 장로 되는 것 자체가 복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외적인 축복으로만 흘러갔다는데 하나님의 축복을 너무 축소 왜곡시킨 잘못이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상을 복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필요한 은혜들을 주시고 필요한 것들로 채우시고 자녀들을 지키시며 건강을 주시고 복을 주십니다. 그런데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주시는 이유는 뭐냐? 더 큰 것들을 위하여 영적 전쟁을 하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들로 하여금 믿음의 삶을 살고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도록 이 땅에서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거죠. 우리에게 맡길 사명이 있다는 것이고 우리를 통하여서 받으실 영광이 있다. 그렇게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살이를 하는 중에 자신에게 직접적인 문제와 갈등과 어려움과 아픔이 오지 않는 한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간절히 기도하지 않습니다. 제가 병원에서 사역을 해보는데 병원에서도요, 이제는 뭐 실손보험도 들어있고 경제적으로 걱정이 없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이전만큼 그렇게 간절히 매어 달려 기도하는 사람들 별로 없어요. 심방을 가도요, 카텐 탁 쳐놓고 아예 들여다보기도 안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도 기도 안 해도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귀찮다는 거예요. 뭐 이 정도 갖고 그러냐는 겁니다. 사람들의 삶이 그렇게 현실 위주로, 이 땅 위주로, 편의주의로 바뀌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적 전쟁이라는 차원에서 보면 현대교회와 성도들이 가장 실패하는 자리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에베소서 5장 8절부터의 말씀을 읽었잖아요. 성경은 뭐라 그래요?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었지만 이제는 빛이다. 그래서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고 빛의 열매를 맺어야 된다 그럽니다. 여러분, 빛은 뭐예요? 마태복음 5장에도 있는 것처럼 빛은 어두울수록 빛나는 것입니다. 어두움이 있기 때문에 빛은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깜깜한 밤에 빛이 있어야 되는 거죠. 세상이 부패했기 때문에 소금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을 그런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들로 하여금 뭐라고요? 빛이다. 그래, 열매를 맺어야 된다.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여 열매를 맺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참된 의미와 가치들을 놓쳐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현대인들은 이 쾌락이라는 데 노예가 되어버렸어요.
쾌락이라는 것은 사람을 유혹하는 데 있어서 최고의 방법인 것 같아요. 거기에서 도망쳐 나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 대부분이 쾌락을 즐기고요, 믿음 안에서 뭔가 수고하고 땀 흘리는 것을 그렇게 원치 않습니다. 아주 단적인 예가 되겠지만 이 게임이라는 거 말이에요. 이 핸드폰들이 있고 노트북들이 있다 보니까 게임에 중독된 사람들이 많잖아요. 가끔 뉴스에서 우리를 깜짝깜짝 놀라게 하는 게 뭐예요? 게임하는데 엄마 아빠, 젊은 엄마 아빠가 빠져서 애가 굶어 죽는데도 게임하고 앉았다는 겁니다. 왜요? 내 쾌락이 더 좋다는 거예요. 내 즐거움이 더 좋다는 겁니다. 제가 호스피스 병동에 설교를 하러 갑니다. 뭐 우리 목사님이나 전도사님도 하시고 그렇게 많이들 하는데 저도 가는데 가서 제일 안타까운 모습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보호자로 와 있는 사람이 이 환자가 힘이 없고 여러 가지 어려우니까 그 마지막 말기암으로 있는데 옆에서 핸드폰 가지고 자기 핸드폰에 빠져 있는 거예요. 뭐 환자가 무슨 말을 하는지 어떤 신음소리를 내는지 어떤 필요가 있는지 관심이 없어요. 그냥 의무감에 와 앉아 있는데 귀찮거든요. 시간 때우는 것이 지겹거든요. 그러니까 핸드폰 보면서 드라마 보고 게임하고 계속 그러고 있는 모습을 보면 야, 후회할 텐데 싶은 거예요. 내 쾌락이 최고라는 겁니다. 내 즐거움이 최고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뭐라고요? 너희는 빛이 되어야 한다고, 열매 맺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야 하며 어두움의 열매가 아니라 빛의 열매를 맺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빛의 열매를 맺으려고 하니까 오늘 성경에 있는 대로 뭐예요? 세월이 아까운 거예요. 지금 이제 6월 중순 햇살이 점점 뜨거워지잖아요. 이 뜨거운 햇살 속에서도 벼농사를 짓는 농부, 사과농사나 배농사나 가을철에 어떤 풍성한 수확을 기대하는 우리의 주식과 관련된 농부들은 어떻게 해요? 이 뜨거운 햇살 아래에서도 나가서 열심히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요? 그래야 열매가 맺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뜨거운 햇살이라고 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세월이 아까운 겁니다. 시간을 아껴야 되는 겁니다. 목표가 분명한 사람은 시간을 아낍니다. 쾌락으로 시간을 때우고 즐거움만 추구하고 편하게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인생의 소중함을 알고 우리는 유한한 인생이며 이 땅의 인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삶이 있다는 것까지 진짜 믿는 사람은 오늘 하루가 아까운 거예요. 오늘 하루를 열심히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시간을 그냥 때워갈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무사한 일, 오늘도 무사히 아무 일도 아니라는 오늘 단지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쾌락만을 추구하는 인생을 살아간다면 세월을 아낄 이유가 없을 거예요. 그냥 단지 어려움 없고 사고 없고 놀랄 일 없으면 좋은 것 아니겠어요? 하지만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세월을 아낄 수밖에 없습니다. 풍성함을 위해서는 세월을 아낄 수밖에 없습니다. 수고에 땀을 흘리고 울며 씨를 뿌리고 땀을 흘리며 씨를 뿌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삶이 뭐예요? 영적인 삶이에요. 영적 전쟁 이런 거죠. 나는 왜 더 온유해지지 않는가? 나는 왜 더 심령이 가난해지지 않는가? 나는 왜 더 애통해하지 않는가? 죄를 보면서 왜 죄를 이기지 못하는가? 더 사랑하지 않는가? 나는 더 헌신하고 더 예배드리고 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더 가까이 가지 못하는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나의 삶을 드리지 못하는가? 어제 예배 때 나누었던 것처럼 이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백신이라도 맞게 하는데 왜 내 마음은 열리지 않는가? 이런 것들 때문에 아파할 수 있다면 이미 영적 전쟁에서 엄청난 자리까지 올라와 있는 거예요. 하지만 아무 감각이 없고 오로지 이 땅, 나 잘 되는 것, 내 것만 생각하고 있다면 아직은 영적으로는 마귀가 강한 태풍으로 바람으로 공격한다면 어쩌면 물결 위를 한번 걸어보지도 못하고 주님과 함께 날아오르지 못하고 물결에 그냥 푹 빠져서 침몰하고 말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영적 전쟁의 자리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일어나야 하는 사람들이고요, 싸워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구한말, 조선시대가 끝나고 이제 또 우리나라가 개화가 되던 그 시절에 전해지는 아주 재밌는 이야기가 있어요. 이 서구에서 사람들이 이제 뭐 여러 이유로 선교사님들도 오셨지만 사업을 위해서도 오고 많은 사람들이 왔잖아요. 그렇게 영국을 비롯한 서구에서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우리나라에 그동안 없던 스포츠 하나가 들어왔는데 그것이 대표적으로 무엇인가 하면 테니스였어요. 테니스를 가지고 들어온 선교사들이 광화문 쪽에서 이제 선교사들끼리 모여 있었잖아요. 주로 그 정동 이런 데 있을 때 거기서 테니스 코트를 만들고 한여름에 테니스를 열심히 치는 거예요. 막 땀을 뻘뻘 흘리면서 테니스를 치는데 이 우리 조선의 양반이 두루마기를 입고 갓을 쓰고 그곳을 지나가다가 혀를 껄껄 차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그랬게요? 뭐라 그랬게요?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열심히 테니스 치고 운동하는 그 서양인들을 보면서 이 우리 조선 양반이 저렇게 힘든 거를 왜 종들 시키면 되지 자기들이 하느라고 저 수고를 하냐, 참 바보들이구나 그랬대요. 여러분, 누가 바보예요? 이건 운동이거든요. 운동은 내가 땀 흘리고 해야 건강해지는 겁니다. 그죠? 영적 전쟁은 누구에게 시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요사이는 교회들도 영적 전쟁을 다 남을 시켜요. 어떻게 해요? 교회 봉사하자 그러면 이제는 식당도 뭐 돈 주고, 요사이는 코로나 때문에 식사도 잘 못하지만 얼마 전부터 뭐 했어요? 식당에서 봉사하자 그러면 차라리 돈 주고 이 도우미 여사들을 쓰자. 이제는 돈이 제일 편한 거예요. 내 육체보다는 그냥 돈으로 때우는 것이 편해진, 그러면서 그렇게 영적 전쟁하려고 하는 겁니다. 주일날 안 가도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냥 적당히 헌금 좀 보내고. 여러분, 영적 전쟁입니다. 우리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오늘 에베소서 말씀처럼 열매를 맺어야 되고요, 세월을 아껴야 되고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영적 전쟁의 자리에 부름을 받았으니까 우리 모두 땀 흘려 테니스를 치십시다. 땀 흘려 수고하십시다. 온유해지고 애통하고 사랑하고 그러면서 더욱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십시다. 세월을 아낍시다. 이런 은혜를 누리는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냉천골의 아침 말씀 묵상을 통하여서 한날을 시작합니다. 거룩한 주일을 보냈습니다. 일상의 이 월요일 아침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한 주간을 올려드립니다. 주께서 받으시고 복주시되 냉천골의 아침 말씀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마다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지 쾌락을 쫓아서 이 땅에서 무사한 일로 오늘도 무사히 아무 탈만 없으면 된다라는 그런 어리석은 자리, 편안한 자리에만 있으려고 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에베소서 말씀처럼 세월을 아껴서 더 풍성한 열매, 영원한 열매를 위하여 수고의 땀을 흘리는 믿음의 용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마귀는, 사탄은 우는 사자처럼 오늘도 성도라도 넘어뜨리려고 공격할 터인데 그냥 쾌락에 젖어서 지금 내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도 모르고 현실에 주저앉아 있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영적으로 벌떡 일어나서 전쟁하며 마귀를 이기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사랑하고 더 용서하고 더 축복하고 더 온유해지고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의 삶을 드리고, 그리고 선교사님이나 또 어려운 사람들을 섬기고 도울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수고의 땀, 영적인 수고의 땀을 흘리며 세월을 아끼는 믿음의 좋은 용사들이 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이 냉천골의 아침 말씀 묵상을 통하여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마다 이 한 주간에도 하나님 좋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크신 은혜 주셨습니다. 성령 받았습니다. 성령 안에서 인생이 다시 해석되어졌습니다. 주와 함께 날아오릅니다. 태풍을 넘어 바람을 풍랑을 밟고 일어납니다. 물결 위를 걸어갔습니다. 기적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간증하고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합시다. 영적 전쟁이니까 348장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찬송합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솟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마귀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